아, 못하겠어. <laughs> 뭘 맞아요. 뭔 연예인병이야. <laughs> 못 보여주겠어. <laughs> 못 보여주겠어. <laughs> 너무 긴장돼. 안녕하세요. 이 물안경 쓸 수도. <laughs> 님들 이렇게 얹은 게 나아요? 아니면 쓴 게 나아요? 얹는 게 이렇게 얹고 뭐 좀 곡을 쓰는 캐릭터 하면 쓰고 살짝 좀 이제 좀 찐땀이 제가 원했던, 저는 받고 굉장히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. 네, 좀 리뉴얼을 할 생각으로 했었거든요. 왜냐면 다들 뭔가 오리가 오리 같지 않다라는 말이 많아가지고. 근데 그거는 여러분들 이제 적응의 단계인 거야. 난 그렇게 생각해. 안경 쓰면 나문희님 닮았다고요? 아, 왜 그래? 진짜 그렇네. 뭔 고구마 호박을 한번 해달라. 전신 보여달라고요? 뭐 없는데? 내 하찮은 다리. 쇼다리는 현실 반영은 아니. 저 키 큰 편이 아니어서 어떻게 보면 그럴 수도 있겠죠. 안경에 자물쇠 걸기 전에 벗으라고요? 볼링핀 아니고요. 오리입니다. 이렇게 안경도 쓸 수 있어요. 이러면 나문희 선생님 같다고 하시던데 치열이 고른 편이냐고요? 아, <laughs> 이발 이게 다 벌린 거예요? 와, 개간지 미쳤다. 방금 뭐냐고요? 제 능력이에요. 제 치카라. 이거 맞으면 다 죽어. 제발 못 봤다 해주세요. 아, 봤네? 깨는 거 보고 가야 됨. 그러니까 달려. 짧게 짧게 탈 거 존나 뻔했고. 내리지 말고. 이거 내려야 돼! 발짝 찍고 걸어요. 아이 진짜 씨. 내리는 게 정배네. 휴.
이거 뒤로 왔네. 잘했다 이건. 니마 왔어. 살 수 있는 방법 딱 하나. 창틀 넘기. 살 수 있는 방법 단 하나. 환자 내리기. 안 부수고 오면 게이득. 절판을 좀 써야 돼. 절판을 좀 써야 돼. 아, 유사판자인데? 그치, 짧게 탈고 존나 뻔했죠? 이것도 내리고요. 기다렸다가 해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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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빨리 빨리, 나 급해. 야, 엔티나 엔티나 엔티나! 야, 쿠엔팀! 그 판자 앞에서 눕는다 그러면? 판자 앞에서 누워? 엔티나, 나 너 믿고 판자 앞에서 눕는다? 엔티나! 그치. 엔티나 약속된 플레이? 내려! 아, 이 개이씨! 엔티나! 엔티나 엔티나 엔티나! 엔티나 엔티나! 엔티나 해줘! 엔티나 해줘! 아, 제발 얘들아! 아, 아무도 없어요? 아무도 없어요? 아무도 없어요? 엔티나 빨리! 빨리 와! 엔티나! 진짜로! 난 진짜 난 너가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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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존나 좋아. 스프린트 스프린트 스프린트! 홀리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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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그치? 나 너무 어지러워.
아! 야, 아무도 없어요? 아무도 없어요? 아무도 없어요? 아무도. 그래도 한잔해. 바지 다 돌았잖아. 아니 이 색은 진짜 나 존나 좋아해 진짜로. 바지 끝! 세 명이 살았잖아요. 좋았다. 데바데 다크나이트. 맞춤 밥삼. 하! 재밌네. 맞춤 밥삼. 이게 안 맞네? 아 제발 숨쉬어! 안돼! 아니야 제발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. 합의 올게. 합의 보자. 한 대 맞을게. 합의 볼게. 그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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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서로 합의 보는 조건에서 램법 안 하는 걸로. 확인. 그치. 내가 오늘 또 데바데의 평화를 지켰다. 휴, 다행이다. 오히려 좋아요. 부숴주라. 내리지 말고. 창틀 있죠?
뚫어야겠지? 헐, 미친. 잠깐만. 큰일 났는데? 이 내리면 뒤지는데? 아, 몰라. 내리지 마. 아, 반대로 몰아주면 안 되나? 아, 그냥 내리지 마, 내리지 마, 내리지 마. 숨어봐봐. 와! 야, 이거 신이 구했다, 나를! 신이 날 구했어. 잠깐만. 이거 진짜임? 주작이 아니고? 너 주작? 인코스, 인코스. 인코스 타주고, 인코스 타주고, 인코스 타주고. 여기서 내려야 돼요. 무조건. 무조건 내려야 되고. 아, 제발. 와! 와, 위치 바꾸기 신의 한 수다. 이거 미쳤다. 뭐냐? 위치가 바꿔지네? 어어, 이것도 안 쫀다고 근데 들어온다고? 와, 잠깐만, 이걸 안 쪼네? 이건 잘했다? 어. 야, 니아들아 할 거 없으면 치료 좀. 어. 이게 뭐냐 이 개엠지들은. 잠깐만, 야, 니아들이 좀 겁이 많네 진짜로. 어? 미친. 어, 991 했잖아 이 개. 야, 진짜로. 아니 99. 야, 니아는 쟤 왜 저기 있는데? 와, 잠깐만, 니아야. 니아야, 저 어찌된 영문이냐? 쟤는 왜 저기 있냐? 얘는 왜 여기 있음? 이건 안 되겠다 보니까. 어. 저걸 차고 일로 오겠다. 위험한 모습으로. 우와, 개 무서운데? 반부줄 있냐? 있네. 내리자. 안 되겠다. 이왕 할 거 형이 좀 너 그것 좀 하게 해줄게. 정리 좀 하게 해줄게. 이것도 부숴야 되지 않나? 띵띵. 제발. 우와, 맞을 뻔. 한 번 더 넘나? 안 넘고. 안 오나? 아, 가네.
어, 뭐야 이거 나 못 봤나? 봤겠지. 그치, 못 봤을 리가. 제발. 나이스! 반부즈. 아, 판자 빼기 싫은데. 근데 어쩔 수 없지. 근데 이래버리면 나중에 그거야. 계속 그거임. 판자 빼고 빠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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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래가지고 후반 가서 우리가 진짜 할 게 없어짐. 아, 나이씨. 이거 비상이다. 어떻게 해야 되지? 어, 죽었는데? 아니, 살았는데? 넘고? 한 번 더 안 넘나? 그치! 괜찮아, 오히려 좋아. 이렇게 해서라도 판자를 아껴버려. 아, 네, 아, 이러면 아, 그래, 눕는 것보다 낫다 생각해. 왔다. 창틀 한번 넘었는데 한 번 더 넘고? 아, 여기서 내가 잘 버텨야 되는데? 아, 잘 버텨야 되는데 여기서 내가 잘해야 된다. 곧 16초? 아! 살려주세요! 존나 무서워요! 깨라. 절대 안 맞지. 깨 그냥! 이 깨 내성 발톱 피해. 아, 근데 저기까지 나갈 수 있나? 그치, 이게 회복력이야? 간척! 아, 손이 꼬였어요! <laughs> 손이 꼬였어. 아, 이건 손이 꼬였어. 아.
아야! 봐봐요. 이 매질 뭘 뜻하는 거예요? 너 MVP 이해하셨죠? 너 좀 친해. 한 번 더? 봐봐. 이런 거. 이런 거야. 어쩔 수 없이 나 인정할 수밖에 없어. 디테일이 달랐잖아. 디테일. 좋아. 좋은데? 오야, 렉 뭐냐 이거? 소마야 커버해줄게. 커버. 어, 잡는 거 포기하나요? 야, 커버니까 포기해버리네. 그치, 이런 거 해주고. 오히려 여기서 내가 어그로를 먹어버리는 거야. 좋다 좋다 좋다. 더 깊숙한 심연으로 데리고 가지. 뭐냐, 이 양반 왜 여기 있냐? 어, 무서워요. 어, 무서워요. 어, 무서워요. 고패가 저 죽일래. 거리가 존나게 벌어지. 들어가나요? 들어가네. 그러면 이거 그냥 대놓고 질러요. 왜? 존나게 뺑이 치거든 지금. 존나게 뺑이 치고 돌아오거든. 해! 이제 슬슬 ESC에 손 올라간다 안 올라간다? 솔직하게 슬슬 ESC에 손 올라간다 안 올라간다? 안 올라가 아직? 아직 좀 세상 쓴맛 단맛을 좀 덜 봤나 보네? 되겠냐고 이씨. 장난치나 이씨. 어! 어 제발. 어 제발 제발 제발. 아, 내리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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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리지마. 크게 돌아. 일부러. 어? 근데 이미 늦었어요. 일단은 저거 존나 반대로 왔기 때문에. 힐. 어? 찍혔네. 어 뭐야? 수고해라. 뭐야 나가네?
왜 나가? 잠깐만. 나 여기 치료할게. 애들이 좀 손절이 빠르네. 애들 진짜 요새 진짜 존나 MZ다. 구했다. 와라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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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라이. 어? 죽는 건가요? 그치. 좋았습니다.